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이 약을 치고 나서 관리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난주에 이웃분이 협찬해 주신 어, 다키파와 어, 균키파 그리고 다키움이라는 지금 보이는 영상에 보이는 약제를 어, 치고 나서 일주일 사이에 어떻게 변화가 됐고 어떻게 관리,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면 그런 화분들 같은 경우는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어, 다키움, 그 다음에 균키파, 다키파 같은 경우는 어, 약을 치고 나서 어떻게 다육이들이 변화됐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어, 겨울에 친환경 약제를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일주일 만에 와가지고 전체적으로 봤는데요. 지금 초산 같은 경우는 예, 지난 올 여름에 이렇게 이 더위에 이겨내지 못하고 바이러스성 질병 같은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 가지고 지난주에 균키파라는 약제를 통, 약제를 한번 쳐줬는데요. 보통 약을 치고 나서 다육이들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이, 삼 일 지나서 어, 약해를 입거나 약해를 입어 가지고 잎이 더 지저분해지거나 잎이 떨어지는 경우, 잎이 무르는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약을 쳐주기 전에는 꼭, 어, 전체적으로 약을 쳐주는 게 아니라 아, 몇, 몇몇 화분을 골라 가지고 증상들이 좀 심한 화분들을 골라 가지고 테스트를 한 후에 약을 쳐주는 게 좋습니다. 보통 약을 치고 나서, 어, 이, 삼 일 후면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 이, 삼 일 후에 아무런 증상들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쳐줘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초산 같은 경우는 지난 여름에, 음, 이렇게 바이러스성 질병처럼 얼룩덜룩, 어, 검게 변하는 증상들이 보였지만 다행히도 이 나, 생장점이 나오는 부분은 이상이 없어 가지고 지난주에, 어, 혹시나 이 바이러스성 질병이 더 퍼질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균키파라는 약제를, 어, 쳐줬습니다. 일주일 지나서 봤을 때 얼굴들은 더 깨끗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 파키피덤 같은 경우는 중간 부분에 생장점 부분에, 어, 깍, 깍지벌레 흔적이 있어 가지고 다키파라는 약제를 쳐준 후에 일주일 지나서 변화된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깍지벌레가 생겼던 그런 증상 흔적들은 좀 보여지지만, 어, 깔끔하게 마무리된, 어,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을 쳤던 화분이 또 어디 있냐면, 음, 데블스온이라는 품종의, 어, 다키파를 쳤습니다. 다키파라는 거는 깍지벌레 응애, 어, 종합 살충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독성이 강한 약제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들어가지고 박멸하기 쉬운데, 오늘 소개해드렸던 어, 약제 같은 경우는 친환경 약제이기 때문에 한 번에 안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 다 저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부분이 깍지벌레 흔적이 많이 남았던 곳인데요. 지금 보면 깨끗하게 어, 제거가 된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라탐에게 어, 다키파를 쳐줬는데 이쪽 부분은 에, 지금 하얀 부분이 보이긴 하는데 하얀 부분을 만졌을 때 이 벌레가 다 죽은 흔적들을 볼 수 있었고요. 지금 이쪽 부분도 보시면 안쪽으로 깍지벌레가 있었는데 없어졌죠. 전체적으로 약을 어, 많이 쳐줬는데 증상적으로 봤을 때 예, 잎에 약해를 입은 흔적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쳐줬던 화분이 뭐냐면 이 아이보리였습니다. 아이보리 같은 경우도 제가 쳐준 바로는 지금 이쪽 부분에 깍지벌레가 그 검게 그을린 똥 흔적들이 많았거든요. 치고 나서 이렇게 깨끗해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더 이상 깍지벌레가 진행되지 않는 그런 증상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균키파를 쳐주었는데요. 균키파 같은 경우는 어, 이 곰팡이병 같은 경우가 생겼을 때 쳐주는 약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균키파 같은 경우는 보통 이 두들레아 위주의 어, 백분이 많은 다육이들한테 쳐줘야지, 백분이 많은 다육이들이 겨울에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살균제 같은 경우는 겨울이 아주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한 번씩 쳐주는 것도 좋은데, 지금 올 여름에 어, 맥없이 무너졌던 두들레아, 지금 이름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이 생장점부터 문제가 생겼는데 균키파를 쳐주고 나서 이렇게 안쪽 부분은 깨끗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더 이상 그런 증상들이 진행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균키파를 쳐줬습니다. 올 여름에 바이러스성 질병 때문에 이쪽 부분이 문제가 생겼는데 다시 잎이 나오면서 정상적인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더 이 보통 곰팡이병이 발생을 하면 성장이 아주 무뎌지면서 잎이 지저분해지면서 크게 잎이 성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 이, 이 그렇기 때문에 습도가 높을 때 이 다육이 얼굴에 물을 뿌려준다 그러면 좋지는 않겠죠. 지금 균키파를 쳐주고 나서 변화된 모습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키움이라는 약제를 쳐줬는데요. 다키움이라는 약제 같은 경우는 어, 분갈이를 한 지 오래된 다육이들, 흙이 산성화가 됐던 그런 다육이들, 분갈이를 하지도 않았던 그런 화분들한테 쳐줬는데요.
어, 보통 분갈이를 해주는 게 가장 좋지만 분갈이를 할 환경이 안 된다 그러면 이 아까 다키움이라는 약제 같은 그런 약제를 쳐주면 어, 겨울 동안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 분, 그렇지만 그 약제만을 계속 계속 사용한다면 뿌리가 화분에 가득 차기 때문에 추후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너무 한 약제만으로 이렇게 하기보다는 분갈이와 약제를 어, 동시에 번갈아 가면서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키움이라는 약제를 쳐주고 난 방울복랑금의 모습입니다. 거의 무너졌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 올 여름에도 좀 비십일 돼서 좀 걱정스러웠는데 지금 다키움이라는 약제를 치고 일주일 후에 이렇게 작은 잎들이 성장하는 모습. 이 우선 약을 치고 나서 이 부작용이 없어야 됩니다. 이 약을 치고 나서 부작용이 발생을 하면 전체적으로 안침만 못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우선 발생을 하는지, 그 다음에 약해가, 약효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확인하는 그런 테스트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지금 어, 다키움이라는 약제를 뿌려줬던 거는 또 이 방울복랑금 무지입니다. 이 방울복랑금 무지 같은 경우도 이 세력이 한번 이뤄지면 이 회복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다행히도 한번 쳐지고 나서 이렇게 또 건강하게 잎이 물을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방울복랑금 무지 같은 경우도 다키움을 한번 쳐준 상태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세 가지 약제를 살-, 아까 다키움과 균키파는 혼합해서 쳐주었고요. 이 다키움 같은 경우는 어, 회복하지 못하는 다육이들, 잎이 많이 떨어지는 다육이들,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았던 다육이 위주로 뿌려줬는데 어, 전체적으로 뿌려준 건 아니고요. 테스트사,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어, 아픈 다육이 그리고 성장하지 않은 다육이 화분만 쳐주었습니다. 오늘은 약해 약효가 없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는 다키움이라는 약제를 전체적으로 뿌려줄 예정이고요. 약을 쳐주고 나서 이, 삼 일 후에 약해가 없다 그러면 어, 전체적으로 골고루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처음부터 어, 새로운 약제를 구입해 가지고 한 번에 다 치기보다는 몇몇 화분을 골라서 테스트를 한 후에 약을 쳐주거나 아니면 검증이 된 약제를 유-, 약제로 구입을 해서 약을 쳐주는 게 다육이를 오랫동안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약을 쳐주고 나서의 변화된 그런 모습, 약해가 있는지 없는지, 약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어, 영상을 찍어 봐, 보았는데요. 오늘 약재를 어, 협찬해 주신 아, 다육이 이야기 어, 사장님한테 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 많은 약재들이 있지만 아, 나에게 맞는 약재, 아, 건강에 해롭지 않은 약재를 선택해서 약을 치는 것도 어, 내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어, 안전하게 어, 내 몸도 어, 지킬 수 있고 다육이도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니까 어, 새로운 약재 막 한 번에 잘 듣는 그런 독성이 강한 약재보다는 어, 치-, 이 친환경 약재를 한번 사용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